김 피디님 혹시 그거 아셨어요? 이게 내가 되게 의문점이 있었던 건데, 사람이 정신적으로 진짜 다짐하고 결심하면 어떤 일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다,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았던 사람인데 실은 그게 잘못된 내용이라는 거예요.
잘못됐다고요?
예. 어, 사람이 어떤 자기 정신이나 아니면 어떤 자기 힘으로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뇌 속에서 나오는 분비되는 뇌 내 물질이 있다는 게 있다는 거예요. 신경 전달 물질. 그러니까 단어는 어려운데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은 얘네들이 우리의 행동, 감정, 뭐 정신세계, 뭐 우리의 면역력, 체력 이런 것들을 관장한다는 거예요. 걔네들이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난 그걸 오늘 처음 알았어. 대충은 들어봤었는데 이 책을 보고 나서 이제 명확하게 알게 된 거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거?
무슨 책에서 그게 나와요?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 라는 책.
오.
진짜 신기한 책인데 뭐 이런 책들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뇌를 다루면서 뇌에서 나오는 물질을 다루면서 이렇게 쉽고 간결하게 설명해 준 책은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책에서 내가 기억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이 최고의 성과를 내는 최적화된 하루를 지내는 방법, 이 뇌내 물질에 따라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알기에 앞서서 인간은 이 두 가지가 있을 때만 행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인간이 움직이는 이 대 동기가 있는데 여기서 이화여대 나 이대 나온 여자야가 아니라 이 대 동기. <laughs> 그런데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즐겁고 쾌감을 얻고자 할 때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불편해 또는 막 불쾌해, 이걸 해소하고 싶을 때 인간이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laughs> 절대 인간이 행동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애들도 그러죠. 엄마한테 안 혼나려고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는 불편함이나 불쾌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행동을 하는 거고, 반대로 엄마나 아빠한테 칭찬을 받고 싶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 유형 같으면 얘네들은 쾌감을 어, 자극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유형이라는 거. 이거를 또 이제 뇌내 물질로 바꾸면 내가 쾌감을 자극받고 즐거움을 위한 거는 이제 도파민형 인간인 거고, 다음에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하는 사람은 노르아드레날린형 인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이걸 이제 제품으로 놓고 보면 이게 지식을 알고 끝나면 소용이 없으니까 실제 우리가 뭘 판매할 때 이런 것도 알면 되게 좋다는 거예요. 뭐냐면 먼저 사람들은 쾌감을 자극받고자 할 때, 그러니까 즐거움을 추구할 때 뭐냐면 포르쉐 같은 거 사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 유형 중에 훨씬 잘 팔리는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잘 팔리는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불편함 해소하는 아이템이냐 아니면 즐거움이나 쾌락을 추구하는 아이템이냐, 둘 중에 어떤 게 더 잘 팔릴 것 같아요?
좀 더 자극적이게 쾌감이 잘 팔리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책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인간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아이템이 압도적으로 많이 팔린대요. 이게 왜냐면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면 내가 아침에 출근길에 똥이 묻었어. 아니면 여기 막 가래가 묻은 거야. 그럼 이, 이 채로 우리가 일을 못 하잖아요.
네.
집에 돌아가든지 아니면 옷을 새로 사입고 화장실에서 뭘 씻든지 간에, 그러니까 불편함은 우리가 오래 갖고 갈 수 없다는 거야. 신기하죠? 근데 쾌감이라는 건 좋아.
음.
지금 당장 하고 싶어. <laughs> 뭐 좋은 영상을 보든지 좋은 물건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당장 여행을 가고 싶어. 하지만 못 가면 또 못 가. 안 가. 왜냐면 말 그대로 쾌감이라는 건 뒤로 미룰 수 있는 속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불편함은 인간이 뒤로 미룰 수 있는 속성이 아니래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뭐 세탁기, 그 다음에 뭐 건조기 이런 것들이 잘 팔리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음, 음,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측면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한다면 자동차 딜러보다는 <laughs> 그 전자제품 판매점을 하는 게 훨씬 낫다. 어, 요렇게 이제 우리가 가져갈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카피 같은 경우도 지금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이런 카피 위주로 이제 쓰는 게 이제 유리할 거고, 반대로 쾌감 추구 같은 거, 당장 뭐 좋긴 좋아, 여행 이런 거 좋긴 좋은데 뭐 새로운 곳을 간다거나 뭐 새로운 곳을 먹는다거나 이건 나중에 해도 된다라고 인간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절박하지 않은 거죠.
음,
반대로 절박하고 희소한 거, 반드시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거, 요렇게 이제 카피를 잡으면 훨씬 잘 팔릴, 왜냐면 인간을 이해한 카피가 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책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제가 진짜 오늘 궁금한 사항들이 다 풀린 건데, 뇌를 최적화해서 써야지 진짜 당신이 원하는 성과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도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해! 하라고. 이게 뇌과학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야. 근데 뭐가 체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아침에 잠에서 깼다? 그러면 거기서 두세 시간 정도가 골든타임이라는 거예요. 이때 정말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일들을 처리해야 되지, 저처럼 막 쳐 누워가지고 일어나지도 않고 막 스마트폰 보고 있고 뉴스 보고 막 부정적인 기사들 보고 뭐 아니면 뭐 이상한 거 동영상을 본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 아까운 골든타임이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야. <laughs> 저도 앞으로 이제 안 그러려고요. 그래서 빨리 일어나서 빨리 출근하는 게 좋은 거야. 유리하고, 아니면 자기 방으로 빨리 가서 가장 집중해야 될 업무, 가장 몰입해야 될 업무를 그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세로토닌, 뭐 치유 물질이죠. 그 다음에 도파민, 이렇게 뭐 집중력 향상시키고 행복감을 주는 얘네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이용해서 그 시간대를 잘 하라는 거죠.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는 약간 졸립잖아요. 뭐 식곤증일 수도 있는데 실은 그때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뇌내 물질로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얘네들이 뭐냐면 그 알파파라는 거 우리가 잘 알잖아요. 얘보다 좀 더 느린 시터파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좀 훨씬 느린가 봐요.
네.
그래서 얘가 약간 졸리게 한대. 근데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오전에는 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물질들이 나온다면 오후에는 이런 아세틸콜린 같은 새로운 뭐 창의력, 뭐 인지능력 이런 것들을 이제 확 높여주는 이런 물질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후에는 좀 창의성 있는 틀에 박히지 않은 그런 업무를 하는 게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뇌를 최적화해서 쓰는 방법은 정리하면 오전에 일어났으면 딴짓하지 말고 빨리 씻고 밥 먹고 나가가지고 두세 시간을 집중 업무를 할 거, 하루 중에 내가 할 일이라면 오늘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여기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창의적인 일을 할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한 게 오전에는 이제 어떤 강의 같은 걸 만들거나 아니면 뭐 정말 실수하면 안 되는 이런 일들을 위주로 저도 실은 하는 편이고, 그래서 오후에는 주로 이제 창의력 그것 때문에 우리 김 피디님이랑도 우리 식사하고 자주 우리가 산책을 하듯이 책을 읽고 산책하고 그 다음에 사색하고 뭐 카페 가고 이런 것들을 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린 일을 잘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늘상 성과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왜, 왜 웃으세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뇌를 망가뜨리는 습관이라는 것도 이 책에서 나오는데 제가 했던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저 자기 전에 스마트폰 잔뜩 보고 자지, 뭐 쇼츠 보지, 인스타 릴스 보지, 뭐 이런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또 뉴스도 보고 아주 루틴이야, 루틴. 이렇게 하면 뇌가 당시에는 어, 재미난 걸 보기 때문에 짤막짤막하고 이런 것들이 도파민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행복 물질인데 얘가 행복만 하면 좋은데 얘가 이렇게 도파민에 <laughs> 절여지게 되면 이 우리 뇌가 이제 이게 이제 과도해지면 조현병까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막 하루 종일 집안 다니면서 막 칫솔로 막 닦아대고 막 이런 현상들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오,
굉장히 어떤 행복 물질이 과도할 때, 도파민이 과도할 때. 반대로 또 도파민이 또 너무 없잖아? 너무 적게 분비가 되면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 매사에 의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뭘 하기도 싫어. 목표를 세우기도 싫고 어떤 일을 하기도 싫어. 그냥 일어나기도 싫고 그냥 다 귀찮은 거야, 만사가. 이게 좋지 않다, 이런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도파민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햇빛도 쐬고 그 다음에 산책도 하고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이럴 때 이제 도파민이 분비가 된다는 거예요. 조절도 잘 되고 막 너무 막 누워서 막 자기 전에 막 두세 시간씩 본다든지 이런 건 좋지 않다는 거죠.
음,
의식적으로.
음,
게임도 너무 몰입해서 하다 보면 도파민이 과도해져서 나중에 이상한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게임도 지금 디아블로 포가 나오긴 했는데 저도 지금 억지로 참아가면서 안 하고 있어요.
음,
그건 꼭 하고 싶은데 다음 생에 하겠습니다. 디아블로 포는 뭐든지 적당. 근데 적당한 게 어렵지. 사람이 적당하면 사람이 아니지.
네,
다만 이제 이걸 의식하고 이런 사실을 알고 나면 내가 좀 주의하고 좀 조절하게 되잖아요. 어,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책을 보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 배워야 돼 항상. 그럼 간단하게 이제 기왕 이 우리가 뇌내 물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우리 몸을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이런 뇌, 뇌내 물질은, 그러니까 신경 전달 물질은 굉장히 많대요. 한 서른 종 가까이 되는데 이 책에서는 일곱 종, 가장 유명한 일곱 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일단 일곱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도파민, 그 다음에 세로토닌, 그 다음에 아세틸콜린, 얘는 좀 뭐 생소하긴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집중력을 발휘할 때, 학습할 때 중요한 물질, 도파민도 그렇지만 그 다음이 이제 아드레날린, 그 다음에 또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애들도 있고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엔돌핀이라는 애도 있어요.
네, 음, 음,
참고로 엔돌핀은 말이 나온 김에 우리가 집에 만약에 애완견을 기르는 사람이라면 집에 가서 애완견만 봐도 엔돌핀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엔돌핀은 여기서 나온 모든 뇌내 물질들의 좋은 것들은 다 갖고 있는 애야.
음,
그러니까 얘가 이제 발현이 되면, 분비가 되면 항암 능력도 강화가 되고, 그러니까 면역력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체력도 세지고, 단기적인 일시적인 현상이지만 집중력도 높아지고 행복감도 있고 정신적으로도 맑아지고 이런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웃기만 해도 엔돌핀이 나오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막걸리인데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오늘 일을 빨리 끝내려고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끝나고 막걸리 먹어야지 이러면 엔돌핀이 나오더라고요. 그때부터 벌써. 그러니까 일을 더 집중해서 빨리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음,
엔돌핀 이런 효과가 있어요. 우리가 영화 리미트리스에서도 봤듯이 그 효과가 여기서 말하는 엔돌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전부 다 강화시켜주고 또 안정적으로 해주고 이걸 다 하는 게 이제 엔돌핀이니까 아까 앞서 얘기했던 일곱 가지 물질이 하는 행동을 얘가 거의 다 하더라고요.
음,
엔돌핀이 대단하다는 뭐 슈퍼 물질이다. 그 뇌내 마약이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우리가 중병에 걸린 분들, 암 환자분들, 질병에 기인해서 통증이 굉장히 심해진 어떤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한테 몰핀이라는 걸 놓지 않습니까?
네.
그 강력한 진통제인데 그거에 육 점 오 배래요.
음.
엔돌핀의 그, 그 진통 능력이.
오.
그러니까 얘는 진짜 미쳤나봐. 엔돌핀은. 대단한 물질이죠. 아까 전에 이제 얘기하면 또 이런 게 있어요. 도파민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세로토닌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얘는 말 그대로 치유 물질이고, 얘도 근데 이런 거야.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막 압박감에 시달릴 때 좀 힘든 상황일 때 세로토닌이 분비가 돼서 우리 몸을 이제 치유해주고 다시 이제 정상으로 이렇게 잘 이제 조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얘도 한계가 있대요. 그러니까 고갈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몇 날이고 며칠이고 계속 스트레스 상황에 휩싸이거나 아니면 뭐 어떤 직장 다닐 때 힘든 거를 계속 감내하면서 다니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업할 때도 스트레스 많이 받고 정신 집중하는 것도 사실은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스트레스들을 잘 조정해주는 게 세로토닌인데 얘가 고갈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스트레스에 이제 파먹히게 되는 거야. 그때 사람이 이제 깔아앉게 되고 우울증이 생기고 이제 공황장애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책에서는 그냥 바로 이야기해요. 주말에 다 내려놓고 쉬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스트레스의 그 지속 구간을 이제 끊어주는 거야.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실제 정신적인 문제가 크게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말에 쉬어서 그렇구나. 그 주말엔 저는 항상 막걸리를 먹거든요.
네.
금토일 항상 막걸리를 먹는데 그렇게 하면서 일 생각을 안 하고 쉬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낮에는 뭐 잠깐 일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 여기서 이제 재밌는 애는 또 뭐냐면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애인데, 실은 아드레날린은 유명하고 노르는 우리가 잘 못 들어본 것 같은데 비슷하대요. 근데 아드레날린보다 약간 약해서 노르 아드레날린, 그러니까 노말이라는 거에 그 노르 거기서 나온 거더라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집중을 시켜주는 애인데 얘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내가 내일 이제 숙제를 해야 되는데 하나도 뭘 안 한 거야. 그리고 내일 강의하기로 했던 날인데 준비를 하나도 안 한 거야. 그럼 이제 막 미치는 거죠. 그럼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좌절하거나 도망가거나 뛰어내릴 수도 있는데 그걸 막아주는 애가 바로 이 노르 아드레날린이라는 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그렇게 되면 경각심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의력을 빡 상승을 시켜줘. 어, 말하자면 물속에서 상어를 만났다거나 아니면 지나가서 독사를 받거나 이랬을 때 막 갑자기 주의력이 빡 집중되죠. 이게 딱 그런 효과라는 각성 효과. 얘가 그런 아주 좋은 점을 갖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얘도 고갈되면 안 좋다. 그리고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좋다. 그러니까 단기간 그리고 일시적으로 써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오늘 이제 가령 이런 촬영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한 십 분 내로만 촬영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타이머를 맞춰놓고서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학습을 하게 되면 이 노르아드레날린이 나와서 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계속 이걸 쓰면 안 좋은 게 뭐냐면 일단은 동일한 패턴으로 행동한다는 점에서 좋지 않고 도파민이 안 나오고 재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같은 걸 계속하면. 또 얘를 계속하면 단기적으로 기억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얘는 말 그대로 그래서 단기간 일시적인 어떤 효과가 필요할 때만 쓰는 거고, 우리가 뭐 이걸 강제로 쓸 수 있는 거 어떤 스위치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상황에 스스로 이제 맡겨놓는 거죠. 타이머를 킨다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면 굉장히 이제 뛰어나다. 그래서 평상시에 약간 우울하거나 지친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분비가 돼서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는 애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제 학습 물질이라고 아세틸콜린, 얘 진짜 중요한데 교감신경이랑 부교감신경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난 정확하게 뭘 하는 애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아무튼 엑셀을 밟는 애래, 교감신경. 근데 부교감신경은 깔아지는 애래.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는 애라는 거예요. 근데 이 둘 사이를 잘 조절하는 게 이 아세틸콜린이라는 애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학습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애라는 거고 오후에 많이 분비가 된대요.
그래서 얘가 나오면 갑자기 우리가 막 산책할 때, 아니면 뭐 화장실에 똥 쌀 때, 아니면 뭐 샤워할 때, 일에서 벗어나서 뭐 퇴근하는 그 버스 안이라든지 아니면 술 마시는 바 이런 데서 이런 애가 나온다는 거예요. 갑자기 우리가 막 별거 안 하고 있는데 멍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엄청난 아이디어가 팍 떠오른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막 샤워하다 갑자기 나서 막 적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이때 아세틸콜린이라는 애가 나와서 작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주 고마운 애고 늘상 우리한테 그 있었어. 근데 우리가 오전에 이런 게 잘 안 떠오른대요. 오후에 얘가 많이 활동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후에 산책을 많이 하거나 어, 카페를 가거나 그러니까 장소를 바꿔주는 이유가 얘가 많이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세틸콜린에서 진짜 중요한 거 하나를 제가 발견했거든요. 이 책에서. 뭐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저는 담배 끊었습니다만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피고 오면 어 상쾌하다, 기분이 맑다, 더 집중이 잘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애연가들의 논리지. 계속 피기 위한. 그런데 난 건강 얘기를 하진 않고 이, 이 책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아세틸콜린이 나오는 그 메커니즘이 있대요. 그 수용체가 있는데 그 수용체에서 아세틸콜린이 이제 그 신경 전달 물질이 글로 가서 아세틸콜린이 나와야 되는데 그 수용체에 니코틴이 가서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마찬가지로 몸속에서 뭐 어떻게 그 인식을 하냐면 담배 핀 지 칠 초 만에 니코틴이 그 수용체에 달라붙는데 몸에서는 아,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되고 있네? 계속 니코틴이 들어오니까 나중에는 마치 얘가 아세틸콜린이 집에 몸속에 계속 분비된다고 느껴가지고 아세틸콜린을 더 이상 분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니코틴으로 착각을 하는 몸이. 그래서 담배를 피지 말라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집중력이나 오히려 어떤 몰입 이런 것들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담배를 피면. 그래서 그래서 피지 말라는 거예요.
음, 완전 처음 알았는데, 근데?
어, 진짜 저도 처음 알았어요. 아, 담배 끊길 정말 잘했다. 근데 술은 언제 끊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고마운 건 이 책에서 술 얘기는 안 해요. <laughs> 그래서 막걸리 계속 먹으려고요. 그래서 이 아세틸콜린이 진짜 몸에 조정작용도 하고 집중력도 빵 높여주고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런 걸 주는 애인데, 근데 반대로 이것도 고갈돼. 담배 같은 거 피면 그런 이제 무기력이 온다는 거예요. 그럼 무기력에서 헤어나올 방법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울증으로 빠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관리 되게 잘해야 되고 담배를 피시는 것도 적당하게 피실 거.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한데 우리가 이제 말하자면 얘는 그런 애래. 완벽한 재충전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로토닌도 치유계의 <laughs> 물질인데 얘는 잠을 자게 한다는 점에서 잠하고 관련된 물질이라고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런 게 있대. 그럼 대체 몇 시간을 자야지 좋은 거냐, 인체에 몇 시간을 자야 되는 거냐라는 그 문제에 항상 봉착하는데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데이터를 분석해 봤을 때 사람들이 여명이 가장 긴, 그러니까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은 대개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잔다는 데이터가 있고, 그리고 일곱 시간 이상 자는 사람들이 우울증이 가장 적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대요.
음, 네.
이걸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보통 그럼 일곱 시간 자야 되면 저 열두 시에 자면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거잖아요. 어, 일곱 시면 적당하지 않나. 근데 실은 저는 한 아홉 시, 열 시쯤 자거든요. 그리고 일곱 시까지 자. 그러면 저는 한 열 몇 시간 자는 거죠. <laughs> 너무 많이 자지 말라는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아까 이제 최적화된 뇌를 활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세 시간 황금 시간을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는데 잠을 잘 자야지만 아침에 이런 혜택을 입는 건데 잠을 잘 못 자면 오전에 집중이 안 되겠죠. 이런 선순환 구조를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멜라토닌이 제일 활발하게 작용하는 시간은 새벽 두 시에 세 시라니까 최소한 그전에는 일찍 잠을 주무셔가지고 오전에 그 버프를 받는 그런 이제 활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선순환이죠, 이게. 그래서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숙면을 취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는 도파민하고 세로토닌의 버프를 받고, 낮에는 또 아세틸콜린이나 노르아드레날린 이런 물질들이 나와서 그거에 맞는 활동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뇌를 최적화해서 쓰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내가 월 일억 벌어야지, 혹은 뭐 일 년에 연봉 일억 달성해야지, 이렇게 마음만 갖고 하면 안 되고 내 뇌를, 내 신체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을 때, 아, 이런 가장 효과적인 최적화된 업무 스타일로 일을 보고 그거에 따라서 가장 극대화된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제가 이 책에서 얻은 결론이에요. 되게 유익하지 않습니까, 이 책? 그래서 이분 인터뷰하려고 했는데 일본 분이야.
일본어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일본 분이라서 다음번에 제가 일본어 공부하면 꼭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아. 이거를 대입해서 직장인분들이 있잖아요. 그 직장인분들이 이제 최적화된 업무 스타일을 소화한다고 하고 퇴근 후 부업이나 뭐 이제 이런 거 하고 싶으신데 여기에 적용하면은 그 부업이 되는가 하는 게.
네. 음. 퇴근 후에 부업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 얘기한 오전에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집중 업무를 하고 오후에는 창의적인 활동을 하면서 이제 시간이 여섯, 일곱 시간 지나가면 이제는 숙면을 취해야 되고 휴식을 취해야 되고, 왜냐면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안 되니까 하루 중에도 스트레스를 끊어주는 작업을 했는데 그 뒤에 부업을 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뭔가 마음이 지치고 힘들 수밖에 없죠. 길게는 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망했을 때 대리운전 밤낮으로 하고 또 알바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몸과 마음이 지치는 거예요. 한 일 년 넘게 했는데 그렇게 사람이 좀 깔아지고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냐면 치유물질이 계속 나를 돌봐줘 왔어, 지금까지. 그 노르아드레날린 그리고 세로토닌 이런 애들이 나를 많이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물론 뭐 기쁜 일도 있었죠. 뭐 돈 받을 때. 근데 그런 정도 수준으로는 내 몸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퇴근 후에 부업 오케이, 괜찮아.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다면 그렇게 하고 하지만 다만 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해서 아, 내 몸이 좀 많이 어려워지면 좀 쉬어야겠구나. 어느 순간에는 좀 짧게 끝내거나 주말이나 하루 정도라도 푹 쉴 수 있는 그런 마인드로 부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요, 지금. 자, 좋은 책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저자이신 가바사와 시오님 조만간 뵐게요. 고맙습니다.